어머니 집에 너무 오래 계신 것 같아요. 제 자리 좀 지켜주세요.
며느리가 차갑게 그 말을 던지더라고요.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. 손주 태어나고 산후조리 한다고 저는 두 달을 며느리 곁에서 살았어요.
어머니, 이 시간엔 꼭 분유 먹여야 해요. 잠깐 주무세요. 제가 보고 있을게요.
그렇게 서로에게 고맙단 말도 자주 나눴죠. 밤새 울던 아이 안고 저희랑 같이 살아줘서 감사해요 하던 며느리 얼굴이 아직도 선해요. 그런데 산후조리 끝나고 집 정리 좀 해주겠다고 며칠 더 있었던 게 그의 눈에는 불편한 존재가 됐더라고요.
너무 오래 계시면 저희 생활이 안 돼요.
며느리 말투가 딱딱했어요. 저도 모르게 말이 튀어나왔어요. 아기랑 너 지키려고 한 건데 이렇게 빨리 돌아서니?
저희도 가족끼리만 지내고 싶다니까요.
그 말이 꼭 문 닫히는 소리처럼 들리더군요. 집에 돌아와 혼자 앉아 있는데 손주 옷 하나 정리하다가 또 눈물이 나더라고요. 정이라는 게 주면 돌아오는 게 아니었네요. 하고 스스로 중얼거렸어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이런 상황이면 제가 너무 예민한 건가요?